IVE 여러분도 오신 김에 제작진이 우리 코디분들을 위해서 엠지력을 키우자는 의미로 엠지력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 엠지 세대가 즐겨 쓰는 신조어를 마치고 배워볼 건데요.
쉽지.
제시된 암말을 보고 빈칸에 들어갈 말을 화이트보드 있죠?
네.
거기에 써주시면 됩니다.
아이고, 아유, 쉽지.
자, 문제 주세요.
자, 복세 편살, 복세 편살. 빨리 들어오십시오.
복세 편살이라니, 언제 축구를.
자, 엄카 주세요, 엄카. 나 오늘 버카충 하러 가야 된다고.
버카충. 낄끼빠빠 하세요, 낄끼빠빠.
자, 복세 편살. 어우, 엽기적이야.
오, 엽기적이네.
와, 결단줄, 결단줄. 자, 첫 번째 문제. 쉽게 간다고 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고고싱, 고고싱.
아,
오히려.
오히려 뭐야?
오히려.
너무 쉬운데요?
이게 쓴다고 오히려란 말을 쓴다고요?
오히려.
오히려.
뭐야?
아, 이 정도는 알아야죠.
뭔 소린데?
이게 뭐야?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칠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미음, 미음이라니까.
자, 오픈하겠습니다. 자, 하나, 셋.
아니야, 이거 맞아. 오히려 좋아, 맞잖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죄송.
오히려 좋아합니다. 오히려 좋아. 안 좋은 일이 발생했을 때 오히려 그 상황을 긍정적으로 본다는 말이죠.
좋아.
오히려 좋다.
요즘 많이 써요. 오늘 요즘 진짜 많이 쓰는 거예요.
이거 좀, 좀 놀랍네.
네, 약간 긍정적인, 긍정적인 단어.
그러니까 긍, 긍정적인 엠지다 이거군요.
뭐야, 이게 다 뭐 다르네.
모르네 다.
모르네, 가을 양도.
아니야, 오히려 나빠?
아니, 원래 오히려 좋아를 많이 쓰는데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좋아 너무 흔하니까 아, 오히려 나빠 이렇게 많이 쓰죠.
네. 아,
맞아, 나 그거보다 더 업그레이드가 오히려 죄송해요. 아니, 더 업그레이드가 오히려 먹미. 먹미는.
저기 팀장님 보세요. 오히려 굽쇼.
오히려 굽죠?
뭐 구공 군고구마 팔아요?
오히려 굽쇼?
예,
요즘 말 아니야? 요즘 말 아니야?
그거 일본 말이에요.
굽쇼?
오히려 굽쇼.
자, 다음 문제는 이제 진짜 우습게 빼고 맞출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문제 주세요.
아, 이건 알지.
아, 이거 저거 하잖아.
이거 힌트 하나 주면 안 돼, 힌트?
이거 많이 써요.
나 이거 알아.
가을양 몰라요?
아니, 이거를 왜 몰라?
몰라?
근데 아는데 뜻을 몰라요.
근데 이분들이 이분들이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긴 해요.
나 이거 무조건 알아.
아, 유명해요?
하나, 이건 뭐 이거지 무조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건 뭐 이거지 무조건.
쿠쿠루 빙뽕.
그래, 쿠쿠루 빙뽕.
어, 뭐야, 삐?
빙뽕?
자, 정답은요. 쿠쿠루 빙뽕. 특별한 뜻이나 의미는 없구나. 약오르게 하는 크크크 그런 뜻이에요.
어,
쿠쿠루 빙뽕.
아, 삥, 삥뽕이요? 어, 뭐야, 삐?
빙뽕?
아, 엠지 아닙니다.
핑퐁? 뭐야?
잠깐만요.
쿠쿠루 빙뽕이야. 쿠쿠루 쿠루 뭐고 쿠쿠 바꿔.
아니 왜냐면 가전제품 아니야 쿠쿠로 바꿔.
야, 밥솥 나왔어요. 밥솥.
밥솥이 뭐예요?
밥솥.
어, 나도 그거야. 쿠쿠로 바꿔.
아니, 근데 이거는 뭐예요? 이거 뭡니까?
아니, 저는 그 셀럽 크루인 줄 알았어요, 저는.
예?
근데 이분들이 이분들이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긴 해요. 쿠쿠루쿠루.
쿠쿠루쿠루는 뭐예요?
아니, 뭡니까 이게 지금?
댄서들, 댄서들.
아니 근데 YUJIN 씨랑 가을 씨 실망이에요.
아니.
엠지 맞아요?
아니.
핑퐁이 뭡니까?
아, 자, 두고 보자고요.
자, 여러분 마지막.
아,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마지막 맞출게 그냥.
나, 나도 맞출게.
자, H O R V는 무슨 뜻일까요?
H O R V.
야, 요거 요거 근데, 요, 근데 요거는 한 일 년 전부터 쓰지 않아?
이거 알죠, 이거 알죠.
아, 이거 알아요.
아, 모를 수가
나 이거 알아. 나 이거 알아.
H O R V.
이건 정확히 하지. 이거 이거 너무 귀여워.
나 너무 잘 알아.
무슨 뜻이야, 뜻?
뜻이 있어요. 명백한 뜻.
자, 여러분들. 자, 빨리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쓰라고? 쓰라고? 뭐라고요?
이거 아닙니까? 예. 잘 알죠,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아니, 잠깐만, 덕 팀장님. 예. 뭐예요, 그거?
죄송합니다. 이거 뭐 이건 예, 이건 알 수가 없네요.
미안해, 덕팀.
탈락.
H O R V가 뭡니까?
네.
상윤 씨 뭐예요?
저는 알고 있죠.
네.
저는 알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예요, 이거.
왜? 어떻게 사랑인 거죠?
사랑해란 말을 안 써봐서 잘 모르시네.
써보자.
내려가고, 랑이 되고.
뒤집으니까.
그렇지.
아, 나 이거 들었는데, 맞아.
아니, 뮤지, 뮤지팀.
뮤지 뭡니까, 뮤지?
아, 저는 뭐 엠지 세대 분들이 뭔가 필요 없는 행동을 했을 때 헐, 헐.
뒤집어.
야, 진짜 옛날 사람 같다.
이건 한 번도
아니고 옷만 이렇게 입고 다니지 그냥 완전.
술 취한 아빠 같았어 지금.
잠깐만, 시골개 뭐예요?
시골개는 뭐예요?
저는 좀.
아니, 장동민 씨 완전 반대로 써놔서 화났다가
화났다는 뭐예요?
이거 화났을 때 그냥 나 화났다는 표현을 월! 월! 이렇게 그냥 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니, 근데 YUJIN 코디님하고 GAEUL 코디님은 알고 있었네요.
알죠, 알죠. 사랑해.
아, 진짜?
아, 저거.
사랑해는 사팔육이지. 사랑해 사팔육.
야, 진짜 한 개도 모르겠네.
야, 모르겠어.
지금 다 맞춘 사람 있어요?
없어요.
아니요.
없어 없어. 다 맞췄어.
없어.
우리 다 엠지 아니야 그러면은.
그러면 다 엠지 아닌 걸로.
다 아닌 걸로.
다음 브이씨알 고고싱.
자, 좋습니다. 자, 복팀은요, 양주 옥정 신도시로 갑니다. 복팀 매면 함께 보시죠.
저희가 도착한 이곳은요, 양주 옥정 신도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전에는 이 양주라고 하면 사실 허허벌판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
원래 이제 동두천에서 놀아야겠다 싶으면 의정부를 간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 양주를 그냥 지나쳐가는 곳이었어요, 원래는.
아,
근데 그 중간에 이런 곳이 생긴 겁니다.
아, 옛날에 없었구나.
아예
예, 아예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아무것도 없었어.
판교, 위례, 운정 등과 함께 조성된 이기 신도시고요. 우리 남편분 직장 차량으로 이십 분이면 가고요.
가깝다. 가까워.
가까워, 가까워.
이건 제가 여기 살기 때문에 확실히 말할 수 있는데 이십 분 안쪽이에요. 한 십오 분이면 갈 텐데.
진짜 최고인데.
어, 도보 오 분 안에 회암천이 있습니다. 자전거 길이기 때문에 자전거 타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모기가 많아요.
모기는 잡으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소개할 집은요. 바로바로
갑자기 또 시, 시동 건다. 시동 건다. 갑자기 또 시동 거네요.
차리고 또.
이 집입니다.
예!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아, 독채 별장 같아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보실 집은 이 층 구조로 유니크한 공간이 포인트인 집입니다.
예.
그리고 주차도 세대별 한 대 가능하시고요. 그럼 편하게 둘러보세요.
감사합니다.
두둥 두둥. 자, 이거 보세요.
아기자기. 아기자기.
이제 찐 리액션이 나오네, 찐 리액션이.
충분해요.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쭉 들어오세요. 자, 야, 시원하다.
여기도.
야, <laughs> 보세요. 보세요.
시원하네.
이게 안 시원해?
와.
아이들의 시선에서 보이는 최고의 view, 아이뷰.
아이뷰.
예, 아이뷰.
아이뷰네, 아이뷰.
아이뷰. 아이뷰 너무 좋아.
초록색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네. 아파트가 내 시야를 가리진 않아요. 하지만 아파트가 근처에 있으니까 뭐가 좋다? 프라프라, 인프라가 좋다.
인프라.
아파트 주위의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거죠.
통창이 이렇게 우드로 되어 있는 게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포인트 바로 짚었네.
똑똑이.
이 집의 포인트가 그거예요. 이 우두우두한 느낌.
저기 위에도 보시면.
그렇죠.
맞아요.
여기도 거실과 주방의 경계. 위에 보이시는 건요, 적산목이고요. 그리고 간접등이 이렇게 딱 있고.
아,
어, 간접등 좋아요.
네, 그리고 가운데 이렇게 있고.
아,
여기가 집에 에어컨이 없습니다.
아, 에어컨.
에어컨이 없어요. 하지만 에어컨이 없는 대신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많으니까 제가 이곳을 소개했겠죠? 하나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사실 통창이면은 여름에는 덥고 또 겨울이면은 춥잖아요.
아, 살짝 추울 수 있죠.
맞아요.
근데 이 유리가요, 로이 코팅이라고.
로이 코팅.
예.
근데 혹시 로이 코팅이 뭐예요?
로이가 영어로 엘 오 와이잖아요. 우리가 그 러브, 러브 할 때가 엘 오 브이 이.
네.
근데 이제 아이엔지, 그러니까 to부정사니까 그럼 이제 엘 오 와이로 가야지. 그래서 로이 코팅이라고 그렇게 막 하던데 전문가들이. 이게 뭔 소리예요?
뭔 상관이야?
Low glass. Low glass.
로이 유리는
후뚜루 마뚜루 그냥.
로이 유리는 그런 게 아니에요. 가스가 주입돼 있는 거지.
자기도 표정에 자신감이 없어. 그러던데?
부러운 포인트가 많은 이 집의 이름을 제가 일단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부럽지! 탁 트인 거실 있는 거. 아이 부럽지! 아이 부럽지!
부럽네.
난 부럽지 않다.
부럽습니다.
부럽네요.
아유.
아이 부럽지. 아이 부럽지.
자, 여기까지만 볼게요.
나 지금 아이브랑 하는 거.
아이 부럽지.
아이 부럽지. 아니 근데 제가 얘기 들었는데 무슨 뭐 아이돌 캡처 타임? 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라이브를 할 때 캡처하기 어려우시니까 이렇게 포즈를 잡아드리는
맞아요. 말하다가
진짜?
쉬우시죠?
캡처라고.
오, 너무
하나, 둘, 셋.
한번 해봐, 해봐도 돼요?
네.
둘, 셋. 둘, 셋. 둘, 셋. 오늘 그 팬분들을 위해서 중간중간 제가 약간 짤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둘, 셋을 좀 한번 해볼게요.
아. 좋아요. 순발력 있게.
순발력 있게. 자, 열로 오시면은 기역자 주방이 이렇게 있어요.
기역자.
예. 관리하기 편한 인조 대리석이죠. 이거는 인조 대리석.
인조 대리석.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음식물 닦기도 좋고 그리고 이 사이즈에 맞게끔 요렇게 식탁을 놔둬서 주방이 더 길어질 수가 있죠.
네.
조금 협소하죠.
작아요.
네.
아, 여러분 주방이 좀 좁다.
예, 예, 예.
이렇게 생각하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왜요?
웨이팅, 웨이팅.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괜찮아요. 여기도 view가 좋아요.
여기도 역시나 창문이 우드 우드하네요.
우드 우드합니다. Wood wood.
바로 연결돼 있네요.
드레스룸이 바로.
역시나 드레스룸도 우드 우드하네요.
네.
장식장도 다 wood wood.
우드에 굉장히 신경 쓴 것 같아요.
아, 좀 진심인 것 같은 게 느껴져요.
네.
여기 엠지 표현 나왔네요.
뭐요?
우드의 진심.
진심이다.
그게 엠지, 요즘 엠지 표현이에요?
네.
뭐의 진심이다.
아, 역시.
Toilet이 있습니다.
She's my camellia, shelter for media, healthier than expected.
아, 귀염하네요. 귀염귀염하네요.
귀여워. 지금 분명히 이렇게 작은 화장실을 소개했을 때 상대편에서 공격을 할 거란 말이에요.
아.
기분이 별로잖아요. 아, 막 킹받네 막 이러잖아요.
어, 킹받네는 아시네요?
아, 그죠. 아니, 제가 그 정도의 진심이죠.
오, 응용 잘하시네요.
네.
킹받네를 업그레이드해서 쓰곤 하거든요.
변형.
뭐야, 또 바뀌었어?
변형을 해야 돼요.
뭐 어떻게 해요?
양세형님이시니까 양반네.
네.
어, 양반.
아,
이름을 넣어서 아, 양받네.
양반네.
아, 양받네.
아, 복팀이면은 복팀이 열받는다.
받네.
아, 복 받네.
복 받네.
어, 덕팀이면은 아, 덕 받네. 막 이러고.
거죠.
자기 성을 붙이는 거예요.
어허.
난 쇠 받네. 쇠기루니까.
아, 아, 뮤 받네, 뮤 받네.
받네.
맞아요.
뮤 받네.
뮤 받네. 이 집은요, 네. 복층집이 아니라 여기는 이 층 집입니다.
여러분들 복층과 이 층은 다른 거 아시죠?
근데 일 층에 야외 공간 없죠?
기다려보세요.
기다리고 있잖아, 베이비.
어머, 어머, 어머.
어, 많다. 왜 이렇게 많아?
아니, 근데 저기 뒤에도 문이 있는데요? 다르게 생겼는데요?
궁금해요?
네. 궁금해요.
짠! 발코니예요.
진짜 요즘 감성이에요. 엠지.
여기 보세요. 둘, 셋.
아, 다르네.
여기 여기 문 열고 여기서 뭐 삼겹살도 구워 먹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완전 야외가 아니라 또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음.
여러분들 이런 게 바로 오히려 좋아.
우리 매튜가 원하는 야외 공간은 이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렇지. 매튜가 원하는 거는 바베큐장입니다. 바베큐.
We love the barbecue.
그리고 냄새가 굉장히 좋지 않아요?
네, 나무 냄새가.
네. 여기 나무가 garage wood라고 약간 빈티지한 나무인 거예요. 어. 서울숲에 있는 카페 같은 느낌.
아, 여유롭네 아주.
그 셀카 한번 찍어볼까요?
아, 좋아요.
음. 자, 하나, 둘, 셋.
벽이 예쁘니까 그냥 사진을 어떻게 찍어도 잘 나와요.
찍어도.
저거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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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었습니다. 예. 잘 찍었 잘 찍었죠?
네.
예.
힙한 느낌.
일 층에는 주방 뭔가 약간 어, 오십 퍼센트 부족하다.
맞아요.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걸 채울 수 있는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주방이 있네.
미니 주방 있어요.
일 층에서 조리를 한 다음에 갖고 올라오고 이런 것도 굉장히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시설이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가져갈 수도 있고. 어.
아니면 아침은 일 층에서 하고 저녁은 운치 있게 여기서 하고.
음. 밖에 나갈 필요가 없는 거야.
그렇네요.
동선이 좋아.
근데 이제 다음에 방을 봐야 되잖아요.
네. 가까운 방법도 보실까요?
좋아요.
네. 둘, 셋.
아유, 캡처 타임. 오, 깔끔하네.
아늑한데.
아늑한데.
그리고 이게 있네요. 벽걸이 에어컨.
또 에어컨 설치할 수 있게 되네요.
에어컨은 없지만 설치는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방마다 에어컨 설치하려면 추가 비용이 많이 듭니다.
저희가 조금 빼드릴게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더 넓어, 더 넓어, 더 넓어, 더 넓어.
여기도 없어요.
자, 이제 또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Restroom or toilet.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IVE 고생 많았어요.
애들 쳐다봐.
고생 많았어요, IVE. 예.
여기 벽지가 너무 예뻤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는 우드의 진심이고
벽지의 진심이고.
또 뭐의 진심인가요?
예.
우드와 벽지.
어, 방 화장실 개수의 진심인지.
아, 개수의 진심.
진짜 확실하네.
예. 자, 그럼 여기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마음대로.
마음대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 부럽지.
최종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드 발코니 파티룸이 있고요. 일 층에도 주방이 있지만 이 층에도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이 집의 가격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너무 궁금했어요.
맞아요.
하겠습니다. 보증금 일억에 월세 백이십만 원.
백이십?
월세가 매력적이잖아. 월세가 매력적이야.
에어컨 바로 그냥.
아이, 그럼요. 남양주시 별내동에 있는 적벽 다이브를 봤고요. 그리고 양주시 옥정동에 있는 아이브랍지 이 층 집을 봤는데 하나, 둘, 셋. 양주시 옥정동. 띠로리.
띠로리.
자,
사실 저는 널찍널찍한 집이 좋아가지고
아,
아.
관리하는데 조금 어려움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어, 근데, 매튜 선생님을
아 이게 제 취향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의뢰인분들 매물 구하고 있는 거 아니죠?
저도 널찍한 게 좋긴 한데
저도 널찍한 게 좋죠.
본인 입으로 오셨네요.
너무 오늘 진심으로 보러 다녀서 제 집을 고르는 줄 알았어요.
어떻게 보면 이 대 일이기 때문에 네, 과반수에 따라야죠.
그죠? 네.
네. 저희 복팀의 최종 선택은요?
아이브럽지.
이 층.
우두우두한 파티룸이 인상적인 저희 매물 어떻게 보셨나요?
야외 공간이 없다.
이거는
그렇지.
남편분은 무조건 야외 공간을 원하시는데.
근데 그 발코니가 실제로 가보시면 야외 같다고 할 수 없지만 최소 반야외 정도는 된다.
네. 반야외로 그럼 오케이 정리.
야외 아니에요.
반야외.
하나, 둘, 셋.
반야외다.
YUJIN 씨.
야외예요, 아니에요? 네, 아니요로.
저 알겠어.
반야외입니까? 야외예요, 아니에요? 야외예요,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어려운 질문 아니에요.
네니요?
네니요 진짜 옛날 거야.
네니요, 네니요, 네니요.
자, 오늘의 의뢰 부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YUJIN 코디님이 영어를 잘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저희 먼저 좀.
우리 먼저 할게요, 우리 먼저.
아, 먼저, 먼저 하실래요?
Yes, Next level.
Yes.
그러면
오케이.
Matthew, I heard that you like barbecue.
Wow.
Oh, I love it.
We have a place that you can have it.
아, 역시. Yes.
But well, it's half outdoor, but it's pretty cool.
Okay. Hey, look, as long as the grill gets fired up, we're good.
Oh, yeah.
의뢰인의
선택은
뮤지컬 베란다.
뮤지컬
베란다. 뮤지컬
베란다.
뮤지컬
베란다.
뮤지컬 뮤지컬
아이부럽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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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은
수납 킹, 수납 킹,
뭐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아, 킹 받아. 아우, oh my God. Why?
Rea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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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So, as you guys all know, I love barbecue.
아, 바비큐.
오케이.
The the yard where the grill's gonna be is very close to the kitchen.
동선이 너무 좋았어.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매튜가 이제 요리 좋아하는데 많이 이렇게 놓을 수 있어가지고 또 방 세 개 다 전부 다 커가지고 활용도도 높고
너무 좋았어요.
아니, 마지막까지 좀 고민했던 집은 어떤 집이에요?
최종 선택하신 분들 집 다 고민했었는데
까비. 까비. 적표 다이브 안 했죠, 선택을.
그래서 오히려 좋아요.
자, 오늘은 너무나 행복하게 무승부입니다. 이사 지원금을 저희 홈즈가 드립니다.
Thank you. Thank you.